두 가지 공식이 있다. 공식 1, 어, 공통 인 공식 1, AX 플러스 BX는, 너희들 알고 있잖아, 이거. 어, X가 공통이니까. A하고 B하고 더하고 같이 걸리는 게 X야. 야 이런 거 공통관계라고 한다. 잖요 공통관계도 뭐하고 상관관관계아니 반복. 반복된 말이야. 어떻게 반복될 때, 공통 관계 어디다 넣어주느냐 이게 이제 중요한 거. 두 번째 공식은 뭐니? 어느 쪽이 되니? 어, 맞죠. x a 플러스 x b가 되겠지. 이럴 경우는 어떻게 되니? 즉, x가 앞에 나오고 어떻게 돼요? 묶어 주죠. a 플러스 b 이렇게 써주면 돼요. 아주 간단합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어, 여러 책에서도 굉장히 많이 볼수 있어요. 가장 짧은 문장 하나를 예를 들어보고 싶은데, 아주 짧은 문장이 씨, 나와 안 나와있어요. 나와있니? 안 나와있니? 뭐가 나와있니? 어. 366. 366 문장 보시다 웨더전이 이제 나와요. 자, 집독 집계합니다. 그대로. 비록 우리가 뭐하지만, l like, i k 아, 그게 마음에 들어요. 또는, 뭐하나, 마음에 들든, 그렇지 않든. 그럼. 자, 우리는 뭐 어떻게 됩니까? 통제됩니다. 그래서 컨트롤드라는 단어가 나왔어. 됐니? 그 다음에 뭐가 나오니? 이가 나왔어. I. 그 다음에 컴말 쳤어. 그리고 레더, 뭐가 나오니? 댄이 나오고, 인 컨트롤 오브가 나왔어. 한 번만 제대로 정복하면 된다. 또 컷말 쳐줬어. 이럴 때 공통관계가 성립됩니다. 바로, 내추뭐 나왔어요? f o r c e 죠 자연행이네요. 네 뭐가 보이니 이거? 뭐가 보이냐고? 여기가 보이잖아. x가 보이잖아. 안 보여? x가 보이지. 요거는얘들아 양봉새를 묶어주면 돼. 비록 그것이 우리가 그것이 마음에 들든 그렇지 않든 상관없이 우리는 어떻게 되어진다. a가 뭐야 그냥 a 찾아봐. a 찾아봐. 오케이. 컨트롤드 바이. 컨트롤드 바이. a. b는 어디 있어? 여기 죠 이렇게 되죠. 각각 다 걸리는 거야. 이봐 아유가 바위 있잖아. 자연의 힘에 의해서 통제되어집니다. 라는 뜻이에요. 자연의 힘을 통제하기보다는 오히려. 했니? 이해가 좀? 다시 한 번. 우리가 그것이 마음에 들든 그렇지 않든 상관없이 우리는 어차피 통계받습니다 라고 했어요. 자연의 힘에 의해서 통계받습니다. 네. 공통관계야. 네. 전체 <laughs> 다의 목적어. 사실 인컨트롤, 오브의 목적어도 돼. 예. 각각에 붙어있는 것보다 반복되니까 이렇게 뭘로 바꿔줬다? 이런 식으로 바꿔줍니다. 그렇지? 첫 번째 공식 정의하면 된단 말이 그래서 우리는 자연의 힘에 서 통계받습니다. 뭐 자연의 힘을 통계하기보다는 오히려. 알겠어? 어. 이거 통제하는 거예요, 주어가. 우리가 통제하는 게 아니야. 우리는 be controlled by, 통제 받는다는 얘기야. 알겠어? 이걸 다시 쓰면 어떻게 돼요? 어? 컨트롤드를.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 통제 받는다. 통제 받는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under control이라고 써도 상관없어. 어, 뭔가요? 이거 <laughs> 이거를 컨트롤드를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 under control, under control. 통계 받는다. 이한다는뜻서벗어건아 컨트롤이라고 표현해. 아 컨트롤. 어, 이거 공식에 해서 적용시키면 된다는 이야